아이, 예쁘다. <laughs> 아이, 예쁘다. 햇빛 쬐고 있네. 근데 좀 말랐네. 야옹도 해? 고양고양. 야옹. 어디다 주지? 음. 어, 야옹. 음. 강아지 오네. 응? 왜 하악이요? 왜? 먹을 거 줄라는데 왜 하악이요? 응? 하악하지 마. 먹을 거 줄 건데. 올라갔고 얘는 특별하게 닭가슴살 세 점입니다. <laughs> 야옹. 야옹. 먹어라. 갈게. 거기서 먹어. 그래, 거기서 먹어.